네, 안녕하세요. 충주시 청소년 수련원 충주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 꿈길 진로체험처로 활동하고 있는 애드인소프트의 석진우 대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코딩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코딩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꾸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을 코딩이라고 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요, AI 기술을 응용해서 인공지능 전문가와 빅데이터 기술을 응용한 빅데이터 전문가, 그리고 data scientist 전문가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ICT 신기술을 누려볼 수가 있는데요. 석진우 방과후 교사와 함께하는 미래인재 코딩 교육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제일 먼저요, 코딩이라고 하면요, 인공지능 전문가와 빅데이터 전문가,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해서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해당이 되고요. 여러분들 서울의 강남에 가면 무인 카페를 볼 수가 있는데요. 로봇이 음료를 서빙하고 카페에 커피를 가져다주고 커피 머신도 스스로 자동화되게 AI 기술이 접목되면요, 우리의 실생활에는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사물 인터넷 환경을 직접 누려보고 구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은요, 뭐냐면요, IoT 기술을 응용하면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요, 스마트팜이라고 해서 센서를 적용해서 농장, 사과 농장이나 딸기 농장에 가면 스마트팜이라고 해서 스마트폰 버튼 한번 누르면 원격지에서도 농장을 제어하고 모니터링하는 기술을 ICT 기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딸기를 재배할 때 환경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스마트팜 기술을 응용하면 ICT 신기술 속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원격지에서도 농작물을 관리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저희는요, 충주 애드인소프트 코딩교육 러닝센터라고 하는 애드인소프트의 교육원을 만들었는데요. 자율주행 자동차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드론이라고 하는 ICT 신기술, 그리고 드론 전문가와 자율주행 자동차, 스마트팜 전문가 과정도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애드인소프트가 운영하는 미래인재 꿈길 교육과정은요, 충주시 청소년 수련원과 충주진로체험지원센터와 함께하는 애드인소프트는 2024년 진로공감 한마당도 행사했고, 또 장애 학생들을 위한, 장애 청소년을 위한 충주시 장애인 부모 연대와 함께 코딩 교육과 충주 숭덕학교의 운동장에서 체험버스 2개를 운영하는 사례와 또 장애 청소년을 위한 ICT 기술을 위한 장애인을 위한 코딩 교육을 선도하기 위해서 충주 국원고등학교 특수학급을 대상으로 올해 8월 달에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미래인재 코딩 교육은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꼭 빠질 수 없는 기술이에요. 왜냐면요, 4차 산업혁명 시대는요, 미래인재에서요, 코딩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의무화가 되었는데요. 미래에는 점점 ICT 기술이 보편화되고 보급되고 신기술은요, 점점 코딩 교육에 대해서 우리의 일생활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한 저희 학원에 대한 홍보와 교육원에 대한 홍보, 그리고 충주 홈페이지 제작 전문업체라고 하는 타이틀에 걸맞도록 꿈길이라고 하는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저희 애드인소프트가 운영하는 네이버의 꿈길을 검색해서 꿈길 웹사이트에 접속한 다음에 꿈길에서 운영하는 18가지의 애드인소프트의 드론 전문가 외 여러가지 커리큘럼을 지금 바로 꿈길에서 애드인소프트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하는 기술을 응용하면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도 만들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2024년 그리고 2025년 상반기 내년에 저희 애드인소프트 회사가 다양한 커리큘럼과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꿈길 교육과정을 선도해 나가고 있을 계획을 했는데요. 애드인소프트가 직접 자체 개발한 교재와 커리큘럼을 지금 바로 저희 충주 애드인소프트 코딩교육 러닝센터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애드인소프트에서 석진우 원장이자 석진우 대표였는데요. 여러분들은요, 자율주행 자동차와 드론 전문가에 대해서 다양한 직업을 살펴보고 스마트팜 전문가나 ICT 기술을 지금 바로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충주에서 교육문화 사업을 선도하고 있는, 앞으로 꿈길로 기대가 더 많이 되는, 자, 많이 부족한 석진우 대표이자 충주 애드인소프트 코딩교육 러닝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센터장 석진우 대표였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